인테리어를 준비하실 때 많은 분들이 도배지나 시트지의 색상을 고민해서 고르시지만 문과 몰딩의 색상도 고를 수 있다는 것을 모르십니다. 벽면을 보면 방문과 문틀, 몰딩이 위아래로 구성되는데 벽에서 차지하는 각각의 비중이 절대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 벽지와 이런 목재 소재들의 색이 조화롭지 않고 각각 튄다면 통일감이 떨어져 인테리어가 고급스럽지 않고 고민해서 고른 도배지도 멋이 떨어지게 됩니다. 해결은 간단한데요. 도배지를 선택할 때 도배지의 색상이나 패턴과 가장 어울리는 필름지를 함께 선택하는 것입니다. 벽지의 이름이나 모델명으로 검색해서 후기를 찾아보거나 카페에 물어보셔도 좋고요. 인기 있는 도배지는 어떤 필름지가 어울리는지 설명해주시는 영상도 있습니다. 이 채널에서는 인기 있는 디아망 회벽 시리즈의 영림 중백색이 가장 좋았다고 하시는데요. 그렇다면 문과 천장 몰딩, 걸레받이 몰딩, 문선까지 해당 컬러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셀인의 경우 목수님을 통해 대리주문 하셔도 되고 필요 수량을 목수님과 확인 후 온라인 주문도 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동일한 컬러로 문과 문틀, 몰딩들의 색상을 통일하는 것입니다. 만약 9mm 문선 작업을 하신다면 목공 작업에서 MDF 작업을 하고 위에 필름으로 최종 마감을 하는데 이때 필름도 동일한 필름지로 필름 작업자에게 요청해야 통일성 있게 마감이 됩니다. 돈이 더 드는 것도 아니라 자재 주문 시 색상 선택만 하면 되는 것이니까 꼭 어울리는 색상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